거친 황야에서 홀로 싸워나간다는 건 외로운 일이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바텐더, 장의사 좀 불러주겠나? 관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오동나무 코트를 입혀주마.
우리 상구씨 오랜만이네. 요 하나 썰고 요도 하나 썰고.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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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부터. 아, 야, 야, 쟤, 쟤들이야, 쟤들. 아. 거친 황야에서 홀로 싸워나간다는 건 외로운 일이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바텐더, 좋은 노래구만. 내 총이 춤추기 딱 좋은 노래야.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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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링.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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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부터. 아, 야, 야, 쟤들이야, 쟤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안 그래도 내 총이 심심하다고 칭얼대던 참이다. 누가 내 총과 놀아줄 텐가?
이 새끼가 이거 끝까지 멋있으려고 하네.
나한테 왜 이러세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왜요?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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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부터. 아, 야, 야, 쟤들이야, 쟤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기다리고 있었다. 피치 브라더스. 벌을 줄 테니 달게 받아라.
아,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유비, 관우, 장비, 천하의 무적일세. 아하!
二弟，酒且斟下，某去便来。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야, 다시부터. 와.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이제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내가 저승으로 보내주마.
병원이 아니냐? 미국은 웬일이요?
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로 보낸다고?
어딜 보내드린다고, 저... 아, 그거 좋아하시잖아요, 유럽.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직 안 가셨어요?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네. 거친 황야에서 홀로 싸워나간다는 건 외로운 일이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바텐더, 장의사 좀 불러주겠나? 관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오동나무 코트를 입혀주마. 아니야, 아니야, 저 사람은 아니야. 아니, 아닌 것 같아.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저, 나 쪽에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자꾸 집중시키지 말라고. 저기 나 몰디브 하나만 줘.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야, 다시부터. 와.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안 그래도 내 총이 심심하다고 칭얼대던 참이다. 누가 내 총과 놀아줄 텐가?
이 새끼가 이거 끝까지 멋있으려고 하네.
나 삼선교 오무성이다. 사과해라. 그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잘못했음. 이 네 마디야. 잘못했음. 딱 이 네 마디다.
으이그 잘못했음. 사랑해요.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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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부터. 아, 야, 야, 쟤들이야, 쟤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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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부터. 아, 야, 야, 쟤들이야, 쟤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기다리고 있었다. 피치 브로더스. 벌을 줄 테니 달게 받아라.
아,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유비, 관우, 장비, 천하의 무적일세. 아하!
二弟，酒且斟下，某去便来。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야, 다시부터. 와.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이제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내가 저승으로 보내주마.
병원이 아니냐? 술 안 끊었냐? 술 한잔 할까?
인사해. 선생님이야. 선생님.
아, 안 돼!
솔플보단 트리플. 삼 대삼 패스트 액션 브롤스타즈. 아직 안 가셨어요? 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네.